백신 부작용 중에서도 특히 혈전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정지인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코로나 백신 1차 접종이 30%를 육박하면서 백신과 관련해서 피부과 시술이나 복용약에는 문제가 없는지 문의 주시는 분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 치료와 코로나 백신에 관해서 유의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임상 중에 일부 환자에서 기존에 필러를 맞았던 부위에 염증, 붓기 등의 부작용을 경험했다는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주사 맞은 지가 오래된 환자분들까지 포함되었던 건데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도입되지 않은 미국 모더나 백신에서만 주로 보고되고 있는 부작용입니다. 미국에서는 염증이나 붓기 등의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은 백신으로 인해서 면역체계가 활성화되면서 나타나는 면역 반응으로 보고 있습니다. 증상이 심할 때는 스테로이드와 항히스타민제 처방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그냥 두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증상이 소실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신 부작용 중에서도 특히 혈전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지혈제이자 기미치료제로 많이 쓰이는 tranexamic acid, 트라넥삼산 성분의 약을 백신 접종 전후로 복용하게 되면 혈전 부작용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기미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백신 접종 전에 일주일, 백신 접종 후에는 최소 3주 정도는 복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노신이나 지스로맥스 등의 항생제나 발톱 무좀에서 치료하는 플루코나졸, 스포라녹스, 라미실 등의 항진균제는 피부과에서 매우 흔하게 처방하는 것들인데요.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이 두 가지 종류의 약물들이 모두 코로나 백신 접종에 영향을 끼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드름 치료에 많이 쓰이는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의 피지 조절제 역시 코로나 백신 접종의 영향에 대해서는 보고된 바가 없습니다. 백신과 관련된 질문 중에 가장 많은 것이 부신피질 스테로이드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우리 몸에서 부신에서도 이런 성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정말 티끌만큼도 쓰면 안 된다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됩니다. 저용량의 경우에는 끊지 않고 그냥 접종을 하기도 하고요. 여드름 염증 주사나 국소적으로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는 정도는 백신의 효능을 떨어뜨리지 않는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가장 흔하게 복용하는 메틸프레드니손 또는 프레드니손 등등은 하루에 한 4-5알 정도는 지속적으로 복용할 경우에는 항체 형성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추정은 있지만 직접적으로 면역력을 저하한다는 실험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장기 복용 중이라면 백신 접종 전에 임의로 끊으시고 기다리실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주치의와의 맞춤형 상담을 먼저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환자분들은 피부 수포성 질환, 혈소판 감소증, 류마티스 관절염, 그 밖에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이나 또는 장기 이식 환자 등 기저질환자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코로나 백신이 더욱더 필요하신 고위험군입니다. 효능이 다소 저하되더라도 대체하지 않고 약을 끊거나 갑자기 중단했을 경우 다른 위험이 더 크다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합니다. 백신을 접종하셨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될 만한 피부과 시술은 아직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보톡스에 대한 부작용은 보고된 바는 없고 레이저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미용 시술은 당장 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백신 접종 2주 전후로 시술을 계획했다면 잠시 미루시고 접종 후 근육통이나 발열이 발생하는 시점은 지난 다음에 컨디션이 좋으실 때 시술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접종 부위나 다른 부위에 알레르기성 두드러기나 붉은 반점들이 백신 접종 후에 나타나는 것은 흔한 반응 중에 하나인데요. 이는 발생한 지 일주일 이내에 대부분 사라집니다. 하지만 호흡곤란을 동반하는 심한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이라면 바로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백신 이상 반응 중 하나인 아나필락시스의 경우에도 매우 드물게 나타나기는 하지만 접종 직후에 혈압이 저하되거나 호흡곤란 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또 심하면 또 사망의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접종 후에 15에서 20분 정도는 꼭 응급처치가 가능한 접종기관에서 대기하셨다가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얀센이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경우 멍이 여러 군데 드는 등 혈소판 감소증이 의심되는 소견이 보인다면 피부과보다는 내과적인 검사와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치료가 코로나 백신과 상호작용하는 영향들을 2021년 6월 현재까지 알려진 사실들과 의학적 근거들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긴급 사용 승인하에 접종되고 있는 백신이므로 장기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내용에서 변경되거나 추가되는 사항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부 부작용 사례만 보시고 무조건적으로 치료를 피하기보다는 전문의와 상담 후 적절한 조치를 취하면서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밖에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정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